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국 주식 인간 지표입니다. 이쯤이면 올라갈 만도 한데 반등도 정말 별로 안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QQQ 이티에프 이 개월봉입니다. 다음 캔들은 오월 달에 시작이 됩니다. 오, 심플하게 미래가 그려집니다. 빨간색 십이평선 부근에서 더 떨어지지 않고 버티다가 다시 전고점 향하로 갈지, 혹은 이십이평선을 기어코 콕 찍어서 눌러줄지, 이미지상으론 이십이평선까지 얼마 안 되어 보이지만 간격으로 따지면 십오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럼 여기서 더 아직도 하락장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는 분들은 아마도 저기 부분까지도 열어두고 생각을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주가가 정말 저기까지 떨어지면 다 끌어와야 되나, 거의 이천이십이 년도 재림인데 말이죠. 그러니까 최근에 이미 이십이평선 터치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쯤에서 좀 더 올랐다가 여름 이후나 이십이평선 터치하러 오는 걸 바라는 입장입니다. 물론 앞으로도 이십이평선 터치를 더 오래 있다가 해주는 게 좋지만요. 케이씨라는 켈트너 채널 보조지표 밴드입니다. 사월까지 상단값이 사백오십칠 달러인데 약간 모자르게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중단값이 사백칠 달러 정도 됩니다. 기왕이면 사월달까지 사백오십칠 달러까지 살짝 찍고 올라가주면 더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인데 저길 찍지 않고 다시 고점 깨고 올라가도 좋고, 그럼 최선은 일단 QQQ 이티에프 기준으로 이 개월봉 기준 십이평선이나 케이씨 밴드 상단값 사백오십칠 달러 정도 선에서 조정 마무리하고 고점 다시 테스트 가는 경우겠죠. 최악으로 이어진다면 오월 이후에 추가 하락이 발생을 해서 이 개월봉 기준 이십이평선이나 케이씨 밴드 중간값 사백칠 달러 정도까지 밀어버리는 경우입니다. 이 주일봉으로 와서 보겠습니다. 다음 캔들은 삼월 삼십일일부터 시작입니다. 소파동이 바닥권에 진입을 했고 케이씨 밴드 하단을 터치했습니다. 여기서 추세를 돌렸다고 판단하려면 밴드 상단을 터치하고 올라야 합니다. 밴드 하단값을 터치하거나 이탈한 경우는 최근 사례로 따지면 이천십팔 년도 말 이천이십 년 코로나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하락장입니다. 이제 간격을 더 좁혀서 이일봉으로 와서 보면 현재는 하단을 완전히 이탈하고 내려온 상태입니다. 여기서 과연 상단 현재 기준 오백십육 달러 정도까지 다이렉트로 올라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 아마 다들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물론 저도 마찬가지이지만요. 그럼 반대로 저 밴드값 어디서 매도할 건지에 대한 고민도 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 수익 내는 스타일과 몇 개월도 버틸 자신 있는 분과 상황이 다르겠지만 이천이십이 년도 상반기를 보시면 밴드 하단을 벗어난 구간들이 이에서 삼 개월 정도 이어진 상태에서 결국엔 상단값을 터치하는 경우가 나오긴 하죠. 물론 이 밴드 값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현재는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본인이 앞으로 일에서 이 개월 더 추가 조정도 감수할 자신이 있다면 밴드 하단에 주가가 있을 때 혹은 저점을 깰 때만 분할 매수하다가 밴드 안으로 캔들이 들어오면 익절이라면 익절 좀 하고 비중 관리를 하는 아주 심플한 방법이 있습니다.
무한정 하락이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몇 개월이라는 시간을 버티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지만 무리한 레버리지 상품 투자만 아니라면 오히려 심플하게 밴드 하단을 이탈했네 조금씩 분할 매수하다가 몇 개월 뒤에 올지 모르지만 밴드 상단을 터치할 때 난 거기서 만약 물량의 반 이상을 던진다는 기준을 잡던지 하시면 좀 더 타이밍을 잡으려고 노력하는 것보단 편안하게 현생 살면서 투자를 할 수도 있겠죠. 물론 지금도 다이렉트로 상단을 터치하러 갈지 혹은 밴드 하단이나 중간값까지 올랐다가 추가로 저점을 깰지는 그때 상황에 대응을 해야 하는 영역이지. 당장 여기서 추가로 저점 깰 거니까 물량 다 덜겠다고 마음먹는 건 틀릴 수도 있다는 거죠. 이전 이미지에서는 밴드 상단을 터치하고 추가로 못 올라갔지만 이 이미지에서는 밴드 상단값을 터치하고도 추가로 상승을 이어가면서 하락 추세를 마무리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러면 현재 분할 매수하는 게 더 쉬울지도 모릅니다. 물론 예수금이 넉넉하다면 말이죠. 매달 들어오는 월급의 일부분을 예수금으로 투입한다면 더욱 편해집니다. 언젠가는 밴드 상단을 찍으러 올라갈 거니깐. 문제는 그 타이밍이 한 달이 될지 두 달이 될지 세 달이 될지 모른다는 거죠. 애증의 테슬라 일봉 차트입니다. 이월 초에 밴드 안으로 들어온 후에 아직도 밴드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곧 밴드 안으로 일단 캔들이 들어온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다시 말하면 밴드 안으로 들어왔을 때 추세 돌렸다 이제부터 비중 더 들어가자 했다가 밴드 아래로 다시 캔들이 내려오면 흔들립니다. 이게 저점을 또 깰지 말지 모르는 공포가 들죠. 그래서 기왕이면 밴드 밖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을 때 분할 매수하고 밴드 안으로 들어오면 본인만의 상승 추세에 대한 기준이 있을 때 추가로 비중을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겠죠. 테슬라 이일봉 차트입니다. 이일봉에서도 밴드 안으로 못 들어온 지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마 조만간 들어올 겁니다. 문제는 시간을 더 끌면 끌수록 밴드 값은 더 내려갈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평단가에 따라서 힘들어지는 분들이 훨씬 많아질 것입니다. 삼월 십구일 캔들 기준으로 밴드 하단값은 이백칠십오 달러입니다. 아마 시간이 지나면 더 내려갈 것이고, 그리고 그 밴드 안에 캔들이 들어왔을 때 상단까지 갈지 말지는 그때 대응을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좌측은 테슬라 한배숏 상품 일봉입니다. 며칠 전에 숏 일배 상품이 밴드 상단을 터치하자마자 다시 위로 쏘고 있습니다. 최근 테슬라 일배 흐름과 너무 유사해서 킹받을 정도입니다. 그러면 롱 입장에서는 숏이 다시 고점을 깨더라도 소파동이 과매수권까지 가지 않고 다시 중간 정도에서 아래로 내려버린다면 밴드 하단까지의 하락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현재로서는 희망사항일지라도 그러면 테슬라 롱 입장에서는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오늘 하루 롱과 숏이 어떻게 흘러갈지 알 수 없지만 최근에는 레버리지 상품 투자를 하고 있지 않지만 이번에도 느꼈지만 레버리지 상품은 정말 철저한 계획으로 물타야 한다는 걸 느끼는 하루하루입니다. 부디 다들 수익나는 삼월달 사월달 되시길 바라봅니다. 스톡캐스틱 세팅값과 KC 보조지표 세팅값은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